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첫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말씀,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올바로 바르게 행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내 자신도 사랑하고 내 가족도 사랑하고 나와 마주치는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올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한 심령 한 심령들의 깊고 깊은 곳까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만져주시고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 연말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길을 더 복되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더 건강하게 해주시고 마음의 평안 주시고 행복의 기쁨의 길을 주시기를 간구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독문 구십삼 번 합니다. 새해 일 번 구십삼 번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오늘 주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하여 세월을 아끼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새해 첫날 저에게 주신 말씀이 정말 우리의 일 년 동안의 삶을 살면서 마음에 다지고 또 생각하며 기억하며 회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게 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새해 첫날, 첫 예배, 하나님 어떤 말씀을 말씀으로 주실런지 궁금합니다 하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가정과 교회, 또 하나님과 우리들, 예수님과 우리들을 이렇게 생각하게 하시면서 교회와 가정의 질서를 말씀하시게 제 마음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도 살아가기 위해서는 질서가 필요합니다. 가정에서도 질서가 필요하고 어느 사회 단체에 가서라도 그 단체가 아니면 가정이 아니면 가족들이 아니면 어떤 가문이 올바르고 건전하게 가기 위해서는, 유지되기 위해서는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새해 첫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교회의 질서도 생각하게 하시고 가정의 질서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를 지켜가면서 살 것을 오늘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피차 복종하라. 우리가 듣기에 복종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으로 쉽게 쉽사리 받아들이기가 좀 쉬운 단어는 아닙니다. 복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강압적인 거고 어떻게 보면 주인과 종과 같은 그런 생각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에베소서를 쓸 때에 바울이 살던 시대에는 남자는 머리이고 여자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취급을 받던 시대에 이 말씀을 기록해 주신 건데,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무엇을 하든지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피차 서로 복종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얘기하면은 서로 존중하고 서로 인격적으로 대하면서 무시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는 말로 우리가 쉬운 말로 하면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자가 그 집에 세대주고 호주고 그 집에 가장이다 이렇게 하면서 아내가 뭐라고 하면 좀 무시하거나 아들이 뭐라고 하면 할아버지나 할머니도 그래 그래 잘못했는데도 그래 그래 하지만 딸들이 뭐라고 하면 전연이 일하잖아요. 저기 집에가 이렇게 하는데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피차 서로 복종하라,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질서라고 하는 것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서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파괴가 되겠죠. 그 가정이나 가족들, 어떤 내가 소속된 그 직장이나 어떤 기관일지라도 질서가 유지되지 않으면 파괴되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한 사람만 삐딱선을 타고 자꾸 아버지나 어머니의 말을 듣지 않는 형제나 자매가 있다면 그 가정에는 항상 시끄러움이 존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정이 파괴될 수도 있어요. 형제 간에 싸움질을 할 수도 있어요. 너 때문에 너만 좀 참으면 되는데, 너만 좀 자제하면 되는데 네가 그걸 못하기 때문에 가정이 맨날 시끄럽지 않느냐 하다가 보면 서로 싸움이 일어나고 가정이 파괴가 될 수 있죠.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했는데 자꾸 반복이 되면 오래 참기가 힘듭니다. 나도 모르게 감정이 올라오게 되어 있죠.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서 살아가는 것처럼 그 마음으로 가족들, 이웃들을 사, 상대하고 더 나아가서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가정을 예를 들면서 아내들이여, 남편들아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복종할 것인가, 어떻게 서로 사랑할 것인가, 어떻게 서로 존중하며 인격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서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이면서 화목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예수님을 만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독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재창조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똑같은 환경이지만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어떤 태도가 바뀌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바뀌어졌는데 그 바뀌어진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된 사람이라고 마음속에서 생각하고 다짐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 바울이 이야기하는 말씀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고 받아들이기가 쉬울 겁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이 말씀만 읽으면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했어요. 또 예수, 예수 그리스도보다 위에 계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했고, 예수님은 교회에 출석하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한 사람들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고, 남자는 또 여자의 머리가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것은 무조건 강요와 복종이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받은 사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보여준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신랑을, 남편들을 존중하라는 겁니다. 어떤 집 가면 아내분들이 신랑한테 나가 뒤져라, 돈도 못 벌어오는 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고 남편이 뭐라고 하면 잔소리 그만하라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전에는 그렇게 했더라도 예수님을 만난 우리들이라면, 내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로 했다면 여자들은 남편을 존중해 주라는 겁니다. 그것이 주께 하듯 하라. 이 말씀입니다. 그것이 피차 복종하는 것, 피차 존중하는 것이라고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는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무조건 복종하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 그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보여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신랑을 사랑하고 남편을 존중하고 따르면서 주께 하듯 섬기고 존중하면서 세워주면서 아내로서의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오 절부터는 남편들에게 말하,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가겠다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거고, 이 교회에 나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불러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죄 속에 빠져있던 우리, 어둠 속에서 살아가던 욕심쟁이, 거짓말장이, 탐욕에 젖어있던 그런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불러내어서 교회에 머물게 하시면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 불러내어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을 예수님이 사랑하듯이 우리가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더러운 죄가 가득한 우리들이었습니다. 빛으로 나가기를 두려워하는 우리들이었어요. 죄를 지으면 밝은 곳보다는 어두움을 택해요. 밝은 곳에 나가면 내가 죄 지은 것 때문에, 도둑질한 것 때문에, 거짓말한 것 때문에, 이렇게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뭔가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말을 들은 거, 말을 들을까 봐 밝은 곳으로 가기를 싫어해요. 그때부터는 어두운 곳, 혼자 있는 곳, 죄짓기를 좋아하고 비슷한 동무끼리 모여서 나 이런 죄를 지었다 하면서 자랑을 하는 그런 어둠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빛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깨끗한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의로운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인쳐주시고 교회 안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으로 불러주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우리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라면 남편들아, 너희가 그런데 너에게 준 너의 아내를 어떻게 대하여야 되겠냐. 이십팔 절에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 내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아내를 핍박하고 아내를 괴롭혔다면, 인정해주지 않았다면 지금부터는 인정해주고 내가 내 몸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내 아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섬기는 그 마음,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처럼 아내에게 내가 사랑을 나눠주고 아내는 신랑에게 사랑을 나눠주고 서로 존중하고 인격적으로 서로 인정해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질서가 우리 자신들에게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해주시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질서가 유지될 때 그 가정은 온전하다는 것이죠. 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혼란에 빠지지도 않고 남녀가 하나가 되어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그 가정에 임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맨날 싸우고 다투고 한다면 하나님의 질서가 깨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땅에 화평을 주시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띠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지금 우리도 우리에게 부모가 있었고 우리에게도 자녀가 있습니다. 남자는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고 혼인을 하여 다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녀들을 낳게 되는데, 부모를 떠나서 둘이 하나가 되어 가정을 하나님께서 이루게 해주실 때에 그 신비함처럼 따로따로 다른 가정에서 살았었는데 우리 둘이서 잘 살아보자고 마음을 다짐하면서 자녀도 낳고 열심히 일을 해서 벌은 그 돈을 가지고 아내에게 신랑에게 주면서 때로는 맛있는 반찬으로, 때로는 선물로, 때로는 이 필요를 채워주면서 가정을 이룬다는 이 비밀처럼, 이 신비스러움처럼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을 신랑으로 비유하고 우리를 신부로 비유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남녀가 혼인을 하여 가정을 이루는 그 신비스러움처럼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신비스러움을 혼인으로 남녀가 하나가 되는 가정을 비유로 하면서 우리가 좀 깨달을 수 있도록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내는 남편을 존중해야 되고 남편을 아내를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질서인데 이 하나님의 질서가 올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또 가정에서 가족 간에 일터에서 이루어지게 살아가 봐라 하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정말 가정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된다면 그 가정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임할 것입니다. 지난해보다, 이제까지 살아온 것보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많은 하나님의 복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시고 저도 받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며 또 기대하게 하시잖아요. 올 한 해 하나님이 어떤 놀라운 생각지도 못했던 복을 우리에게 주실지 모르겠지만 어떤 복이 올까 기대하면서 올 한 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삼십삼 절을 읽으면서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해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피차 복종하라. 서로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듯이 남편을 사랑하고 또 따르고, 남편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듯이 아내를 사랑하고 가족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생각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되기를 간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아멘.